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입니다. 석고보드 벽면 도장 전 반드시 해야 할 면처리 3단계. 석고보드 위에 바로 페인트를 칠하면 깨끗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크랙, 기포, 얼룩이 생기기 쉽습니다. 도장공사의 완성도는 페인트보다 면처리에서 결정됩니다. 오늘은 석고보드 도장 전에 반드시 거쳐야 할 3단계 면처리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인트 처리 이음부 보강. 석고보드와 석고보드가 만나는 이음부는 반드시 테이프 퍼티 처리를 해야 합니다. 테이프를 생략하면 건조 수축이나 진동에 의해 바로 크랙이 생깁니다. 조인트 테이프 페이퍼 타입 또는 메쉬 타입을 붙인 후 전용 조인트 퍼티를 23회 덧발라 평활하게 만듭니다. 모서리 부위는 코너 비드로 보강하고 마감은 날카롭게 다듬어야 합니다. 2단계에서의 정밀도가 도장 후 균열 여부를 결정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균열이 예상되는 부위는 이중 퍼티로 마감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전체면 퍼티 평활 작업. 조인트만 처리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석고보드 표면 자체도 흡수율과 질감이 다르기 때문에 그대로 도장하면 패치 자국이 그대로 비쳐 보입니다. 그래서 벽 전체를 얇게 퍼티로 한번 덮어주는 전체면 퍼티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스크래퍼로 표면을 매끈하게 다듬고 건조 후 사포로 연마해 작은 요철을 없애야 도장 후 광이 균일하게 나옵니다. 퍼티는 반드시 완전 건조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하며 습한 날에는 환기와 제습기를 병행해야 합니다. 세 번째, primer sealer 도포. 퍼티와 석고보드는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 primer sealer를 먼저 발라 페인트가 균일하게 흡수되도록 해야 합니다. 프라이머는 말하자면 페인트의 접착 밑작업입니다. 이걸 생략하면 도장 후 색이 얼룩지고 페인트가 들뜨거나 변색될 수 있습니다. 프라이머는 롤러로 1회 균일하게 도포하고 완전 건조 후 본 도장을 시작하는 게 원칙입니다. 유수일 대표가 정리해드립니다. 석고보드 도장 전 면처리는 1. 조인트 보강, 2. 전체면 퍼티, 3. 프라이머 도포. 이 세 단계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이 중 하나라도 생략하면 시간이 지나 크랙, 얼룩, 들뜸이 생기고 다시 도장할 때 두 배의 비용이 듭니다. 페인트는 색을 입히는 게 아니라 면을 완성하는 마지막 마감입니다. 보이지 않는 준비가 결국 가장 오래가는 품질을 만듭니다. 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입니다. 감사합니다.